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암반 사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암반 사면의 파괴 형태입니다. 암반 사면은 원형 파괴, 평면 파괴, 쐐기 파괴, 전도 파괴가 있다 라고 알 수 있는데, 평면 파괴 같은 경우는 이제 토사 사면의 붕괴 원인이랑 동일하게 페리니우스 공식을 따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쐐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직응력 간의 그리고 교선각을 따진다 봐주시면 되고, 전도는 말 그대로 이제 이 기울기와 내부 마찰각이 이 기울기가 더 클 경우 활동이 나고, 그리고 높이와 폭이 이제 탄젠트 기울기보다 작을 경우 전도가 일어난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 공식은 외우면 더 좋은데 이 그림과 이 파괴 유형이 나타나는 이유 정도를 더 외워주시고 하시는 것이 기술사 답안을 적는데 더욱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암반 사면의 해석 방법입니다. 예비 방법과 상세 방법이 있고, SMR 방법과 평사투영법을 통해서 이제 예비로 검토를 하고, 상세하게는 한계 평형 해석이나 수치 해석을 통해서 안전율을 확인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한계 평형 해석이나 수치 해석을 기술사 답안에 적는 것은 다소 무리가 좀 있기 때문에 암반 사면 같은 경우에서는 예비 분류법인 SMR 분류법과 평사투영법이 답안에 이제 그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되는데, SMR 분류법 같은 경우는 RMR과 이제 F1부터 F4의 개수를 통해서 분류를 한다라는 것이고, 이 F1, 2, 3는 암반의 이제 불연속면, 경사 관련된 개수고, F4는 그 굴착 방법에 대한 보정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SMR이 이제 점수가 높을수록 좋은데, 비탈면 같은 경우는 플러스 15나 되는 거고, 과발판 같은 경우는 점수가 줄어드는 마이너스 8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이제 불연속면 전단 강도나 수직응력, 그리고 사면 높이 등 직접적인 고려가 많이 없어가지고 신뢰성은 없지 않으나, 이 0에서 10점, 이게 10점 분류 단위였나 5점 단위 분류로 점수별 붕괴 형태 및 보강 방안을 제시되어 있다. 이런 특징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고, 이 보강 방안 표도 한번 찾아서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평사투영법은 이제 불연속면을 3차원적으로 기하학적으로 이제 투영하여 안정성을 평가한다는 방법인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평사투영법을 저도 정확하게 원리 자체를 이해하지는 못하고 해당 그림을 통해서 이 불연속면이 어디 방향으로 중점적으로 모여 있냐에 따라서 전도 파괴가 발생하고 아니면 안전 영역에 있고 전반적으로 전체가 다 있으면 원형 파괴, 그리고 이제 이 빨간 선 안에 있으면 평면 파괴, 동그라미 원 안에 있으면은 이제 쐐기 파괴, 그리고 이제 이 전체 원 자체가 불안 영역이다. 이 정도로만 이제 이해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였고, 이제 사면 안정 판정이 어떻게 되는가, 이게 파괴가 되나 안 되나 그런 걸 알 수 있지만 물성치 자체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율이 안 나오고 신뢰성이 다소 떨어질 수는 있다 라는 부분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MR 분류법이나 평사투영법이나 혹여나 이제 불안정하게 결과가 나온다 라고 했을 경우 그의 대책으로는 표면보호공이랑 사면 보강, 낙석 대책 방법이 있다. 그래서 고속도로 같은 곳이나 대부분 비탈면 보시면은 이 낙석 대책, 낙석 방지책이나 낙석 방지망을 많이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피암 터널 같은 경우도 이제 횡단으로 끊어봤을 때 옆 이제 하천이 있고 여기 비탈면이 있을 때 이 도로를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 놓은 것을 이제 피암 터널이다. 그래서 낙석대도 이게 이제 하천으로 그대로 빠질 수 있게 만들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일반적인 암반 비탈면에서 락 볼트라든지 쇼크리트, 앵커 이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 라는 부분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